혼란스러운 시기, 화자는 꿈속에서 돌아가신 어머니의 모습을 봐. 그녀는 부드럽게 말해. 그냥 내버려둬. 흘러가게 둬. 그 말은 결국 모든 것이 괜찮아질 거라는 희망의 메시지로 들려와. 걱정, 갈등, 슬픔을 억지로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받아들이고 흘려보내자는 철학을 담고 있어. 즉, 삶의 답이 보이지 않을 때는 억지로 붙잡지 말고 흐름에 맡겨라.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빛이 비추는 순간이 올 거라는 거야. 그럼 주요 가사 연습해 볼게. 내가 힘든 시기에 있을 때 마더 메리가 내게 다가와요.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지혜로운 말을 해주죠. 그냥 내버려둬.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어둠 속에 있을 때도 그녀는 내 앞에 서 있어요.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 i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지혜로운 말을 해줘요. 그냥 흘러가게 둬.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그냥 두세요. 흘러가게 두세요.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지혜의 말을 속삭이듯 말해요. 그냥 흘러가게 둬.
Whisper words of wisdom, let it be.
해답은 언젠가 찾아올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세요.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구독하고 마음도 영어도 천천히 채워가요.